시월 삼일인 개천절은 서기전 이천삼백삼십삼 년, 즉 단군기원 원년 음력 시월 삼일에 단군이 최초의 민족국가인 단군조선을 건국했음을 기리는 뜻으로 제정되었습니다. 그러나 개천절은 개천의 본래 뜻을 엄밀히 따질 때 단군조선의 건국일을 뜻한다기보다 이보다 백이십사 년을 거슬러 올라가서 환인의 뜻을 받아 환웅이 처음으로 하늘을 열고 지금의 백두산인 태백산 신단수 아래 내려와 신시라는 도시를 세웠고 홍익인간 이화세계의 대업을 시작한 날인 서기전 이천사백오십칠 년 음력 시월 삼일을 뜻한다고 보는 것이 더욱 타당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개천절은 민족국가의 건국을 경축하는 국가적 경축일인 동시에 문화민족으로서의 새로운 탄생을 경축하며 하늘에 감사하는 우리 민족 고유의 전통적 명절이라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민족은 시월을 상달이라 불러 한 해 농사를 추수하고 햇곡식으로 제상을 차려 감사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제천 행사를 행하게 되는 시월을 가장 귀하게 여겼고 삼이라는 숫자를 길수로 여겨왔다는 사실은 개천절의 본래의 뜻을 보다 분명히 한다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명절을 처음으로 개천절이라 이름 지은 것은 대종교에서 비롯합니다. 천구백구 년 일월 십오일 서울에서 대종교가 다시 교문을 열게 되었는데요. 개천절을 경축일로 제정하고 매년 행사를 거행하였습니다. 더욱이 일제강점기의 개천절 행사는 민족의식을 고취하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광복 후 대한민국에서는 이를 계승하여 개천절을 국경일로 정식 제정하였습니다. 개천절은 원래 음력 시월 삼일이므로 대한민국 수립 후까지도 음력으로 지켜왔는데 천구백사십구 년에 문교부가 위촉한 개천절 음양력 환용심의회의 심의 결과 음양력 환산이 불가능하다는 이유와 시월 삼일이라는 기록이 소중하다는 의견에 따라 천구백사십구 년 시월 일일에 공포된 국경일에 관한 법률에 의거 음력 시월 삼일을 양력 시월 삼일로 바꾸어 거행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로 오늘날까지 양력 시월 삼일이 개천절로 내려오고 있습니다.